아, 원래 훨씬 멋있는데.
자존심 상해. 자전거를 잘 타기 위해 뭘 해야 되나, 영주야.
점프대로 따라와.
안녕하십니까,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. 예, 원준이.
안녕하세요.
예, 약간 응.
원준이에요.
어릴 때 자전거를 많이 타면서 많이 넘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아, 형, 아, 저희 그거 하기로 했어요. 저 눈꼴로 한번 쏘고 내려오기로 했어요.
뭐
그러면 안 돼.
지금 우리 국내 최고의 레이서 김영주 쿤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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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어! 삐끗했어.
자빠진 거예요? <laughs> 여기 원준이는 킥킥거리고 있고, 영주는 진지하게 훈련에 임하고 있고, 이지정이는 <laughs> 난 전기 <laughs> 신난당. <laughs> 저는 그냥 따라하는 거예요, 따라하는 거. 아니에요.
아, 나 좀. 아, 원래 훨씬 멋있는데, 아. 아, 훨씬 멋있는데, 진짜.
한, 한번 해봐라 해봐라.
아, 진짜인데.
어디, 어디서 멋있게 할 건데?
저요?
어.
모든 순간이요.
졸라 재수 없는데 잘 타니까 또 내가 할 말이 없다, 씨. 원준, let's go go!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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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어, 온다 온다.
아, 그럼 지나갈게요.
기다려봐!
아, 지나간다고요, 아저씨.
아이씨! 됐어!
오, 개 멋있어.
야, 어떻게 하냐? 점프대로 따라와.
<laughs> 점프대로 따라와.
점프대로 따라와.
확실히 고수들의 라이딩을 보니까 up down up down 이게 확실히 동작이 크게 나와요. 그 쉽지가 않던데 말이지. 예, <laughs> 멋있어.
와, 멋있어. 이게 내가 멋있다고 느끼는 게 자존심 상해. 와씨, 야, 개 멋있어. 아, 진흙 찐득 반뜩이 돼가지고 그게 존나 빡세. 생각보다 존나 누워야 되고.
그러니까요.
밟아도 될 것 같아.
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.
나는 맞는 것 같아.
그럼 여섯 자님 모범을 보여주는.
내가? 내가 하면 할래.
하시죠.
내가 파무 할래.
아, 그럼요.
알았어, 들고 있어봐. 아이씨, 그 지능 많다고 안 타고 말이야. 내가 보기에 갔다가 어? 어 잠깐만.
선생님?
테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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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스트.
오케이.
우와, 기다려봐. 와,
선생님?
어 잠깐만.
빠꾸 없는 슬립.
찐막.
아, 나왔다. 찐막 등장했죠?
아, 잠깐. 브레이크 엄청 잡는다.
찐찐막.
아, 잠깐.
찐찐찐막.
아,
찐찐찐찐막.
아.
찐찐찐찐찐막.
자, 이제 브라더 할 차례야. 안에 진흙이 있으니까 너무 압박돼. 오, 씨.
짬에서 나오는 바이크.
씨, 빠꾸 없는 거 보소, 저, 씨. 심지어 지자전거도 아님. 이 정도 타야 망나니 되지 않겠나? 야, 니 망나뇽 닮았네.
뭔 개소리야!
망나니답게 한번 타자.
저 머드는 들어갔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? 아, 하고 싶네 또. 아, 아, 아 관심 받으니까 또 하고 싶네.
망나니는 가야지, 우리. 그래. 원준아. 루핑뽕. Go go! 우와. 우와. <laughs> 야, 빠르게 겁나 빨랐다.
형, 제발 편집해주세요.
오. 야, 근데 그 찰나의 순간에 상황 판단에 대해서 리스펙을 한다.
제발 멋있는 것만. 상황 판단 약간 당하는 거예요.
상황 판단. <laughs> 안 되겠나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아, 하면 될 것 같은데요.
오.
어, 이진영 온다, 이진영. 지금 뭐, 어, 뭐하노?
오케이. 더 수집 중.
자전거 부실라 그러지 뭐. 저, 저기 랜딩 하려고.
네.
저 되겠나? 저번에 형기가 요까지 뛰거든, 한 요까지?
누구요?
형기, 딩딩이.
왠지 질 것 같다. <laughs>
나도 질 것 같아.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한계 속도 이상은 주행이 너무 힘들어.
좀 모질란 것 같은데?
어?
<laughs> 좀 많이 모질한데?
어, 많이 무지한데? 아, 방금은 진짜 각 개아니었어.
음.
저는 이런 거 안 좋아합니다.
음. All about speed. 원준이 한다고? 으악 하는 거 아니야? 이씨.
와, 존나 무서워!
<laughs> 원준이는 입만 망난이야.
편집해주세요 형. 제발요. 좋은데 개 무서워.
아, 이진영 미친 사람이라서 뭔가 던질 것 같다.
이런 거 전문이라.
쉣! <laughs> 우와, 브라더 졸라 어림없었어. 어림없었어. 그만해. 우와. <laughs> 안 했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이제. 오 씨.
우와!
Bottom 찍는 거 보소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.
뻥 한다.
Little bit faster, little bit.
멀리를 그만해.
스타벅스랑 있으니까 좀 지적이지 않아요?
지적이지 않아요.
원래가 앉았네요.
Yeah.
자전거를 잘 타기 위해 뭘 해야 되나 영주야?
열심히 미련하게 타야 됩니다.
넌 어떻게 생각하니?
술을 좀
와, 선 넘네.
아이고, 선 넘네. 다시 다시.
뉴트럴 포지션이죠.
기강을 못 있어. 빠꾸 없어요.
아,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.
다들 바보들이야. 자전거 엠티비를 잘 타기 위해서는 리바쇼를 좋아요, 구독 눌러야 됩니다.